안녕하세요 형님들, 길바닥 인생입니다. 오늘도 활기차게 하루가 시작이 됐습니다. 아침 공기는 항상 상쾌합니다. 아직까지는. 자, 오늘도 아주 엄청 더울 걸로 예상이 됩니다. 얼음물 자주 드시고요. 항상 물을 드세요. 이런 커피 이런 거는 아주 몸에 안 좋습니다. 자, 현재 시간이 8시 39분이고요. 9시 픽업하러 이동해 보겠습니다. 오더를 잡았어요. 오늘은 어떻게 또 잡아가지고 얼른 픽업하러 가볼게요. 오늘의 첫 번째 픽업입니다. 현재 시간이 9시고요. 뭐 일단은 뭐 잘 돼가고 있는 건지 일단은 모르니까요. 일단 첫 픽업입니다. 아하. 쭉쭉쭉쭉 멀리 멀리 나갔으면 좋겠네요. 여기 가다가 뭐 중간에 내리고 이런 거는 저는 딱 그런 거는 좀 별로 안 좋아해 가지고 잘 안 잤습니다. 가는 길에 뭐 가는 길인데 가는 길에 옆으로 살짝 빠져가지고 2만원짜리 아니 만 몇천 원짜리 주고 이런 거, 그런 거는 저는 참고로 안 합니다. 그런 건.
요 근래 맨날 인천만 가다가 오랜만에 화성 왔네요. 오랜만에. 오랜만에 화성 망할 놈의 방지턱들 오늘 막 작살나고 있습니다. 현재 시간이 11시 20분인데 향남에 하나 내리고 아산으로 또 신나게 들어가야겠네요. 아산 들어가서 간단하게 점심을 좀 먹고 그 다음에 그냥 뒤도 안 돌아보고 올라올게요. 빈차로 일단. 거기서 제가 천안 아산을 많이 가봤잖아. 거기서 콜 나오는 거를 기다리는 거는 멍청한 짓이야. 그냥 평택까지 올라와서 평택에서 콜을 기다리는 게 맞습니다. 거기 아산 이쪽에서는 기다릴 필요가 없어요. 그냥 빨리 올라와서 일 많이 나오는 쪽으로 이동을 하는 게 오히려 시간 절약하는 겁니다. 그래도 일단은 뭐 오전은 나쁘지가 않아요. 현재 스코어가 아주 좋습니다. 만족해요 저는. 왜 이렇게 기어가는 거야. 자, 여기 향남 전달 완료했습니다. 이제 보자. 이제 아산 두 개인데 이제 이게 코스를 비교를 해봐야죠. 씨발 뭐 여서도 30km네. 자, 이러면은 보니까 명인부터, 아산 명인부터 주면 되겠네요. 명인 주고 삼성 주면 되겠습니다. 신화리. 아니, 향남에서도, 야, 향남에서도 한 40km가 나오네, 명인이. 그러면은 아산 탕정은 거의 천안 옆이니까 한 50 몇 킬로 나온다는 거네, 여기 향남에서도. 아씨. 야, 그나마 뭐 아산 거 두 개 들고 있으니까 다행이지. 하나만 들고 가면은 개손해네요. 아, 원래 아산 천안은 거의 뭐 저한테는 그냥 저 용인이나 뭐 한 요런 수준밖에 안 됐거든요. 안성이나. 근데 아씨, 거리가 머네.
아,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근데 이게 오늘이 말복이잖아. 점점 이 가을의 냄새가 좀 나는데 안 그렇습니까? 뭐 날씨는 좋고 이렇게 달리면은 폭염 걱정 없죠. 뭐 달리는데 폭염이 어딨어. 시원하구만. 차도 없고. 이게 서울권 안에서 돌면은 진짜 죽겠더라고. 내가 어제 잠깐 서울 들어갔다가 나오는데 와, 진짜 죽겠더라. 자동차 열기에 죽어, 열기에. 자, 아무튼 시원하게 아산까지 달려보겠습니다. 아, 그냥 이 길로 쭉 가면 안 되나? 또 자동차 전용도로야. 씨발, 가다가 나 또 빠져야 되네. 아, 짜증나. 평택 안중에서 또 불량 소세지 하나 검사할 거 보내는 거 픽업했습니다. 아, 씨발, 불량 소세지인데 그래도 좀 시원한데 넣어줄게요. 혹시나 모르니까. 음성 가는 겁니다. 아, 이제 아산 빨리 아산들 내려주고 음성 가야겠어요. 오늘은 쭉쭉 나가겠습니다. 쭉쭉. 자, 시원하게 한번 달려봅시다, 형님들. 우리 형님들은 서울에서 잔잔바리 들고 돌아다니시고 계시겠지? 아, 열기 장난 아닌데 그거 어떻게, 아, 대단하십니다.
자, 안성에 하나 물건 내렸고요. 이제 안성, 아니 안성이 아니고 아산 삼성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와, 날씨가 뭐 장난이 아니네요. 와, 뜨겁네, 뜨겁네. 여기 엄청 뜨겁네. 어? 아씨. 아, 마포에서 실은 아산 탕정 가는 거 삼성. 도착 전에 고객이 전화 달라 그래가지고 전화를 했더니 어떤 기사가 먼저 통화를 했나 보네요. 통화를 했는데 손님한테 오후 3시에 도착한다고 했대. 근데 그 사람이 잡았다가 뺐나 봐. 아산까지 갈 자신이 없었나 봐. 그래갖고 내가 지금 이제 12시 50분이면 도착합니다 라고 전화를 했더니 3시 온다 하지 않았냐고 그러네. 근데 나는 지금 처음 전화하는 건데요 그랬더니 아까 그 마포에서 어떤 기사분이 싣고 3시쯤에 도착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전 아니라고, 저는 이제 가는데 아마 그 기사가 취소하고 내가 잡아서 가고 있는 것 같다라고 했지. 아무튼 뭐 이래나 저래나 뭐 점심은 또 대충 먹어야겠죠. 아, 야, 공기 좋습니다. 날만 안 덥고 선선하면은 아주 드라이브하기 좋은 코스죠. 근데 이제 좀만 버티면 요번 달만 지나면은 이제 거의 뭐 일하는 게 아니고 우리 이제 뭐 드라이브 하는 거잖아요. 드라이브 시즌이 오잖아. 거의 라이딩 하는 시즌이죠. 뭐 일하는 게 아니지. 아, 형님들 뭐 서울에서 잔잔바리 하시는 형님들은 일하는 거지만 저는 뭐 이런 데 돌아다니는데 뭐 라이딩 아니겠습니까? 라이딩. 돈 벌면서 라이딩을 하는 겁니다. 저는. 우리 형님들은 다 돈을 버는 거고 저는 돈을 벌면서 라이딩. 아, 아무튼 빨리 주고 저쪽 이제 음성으로 갈게요. 음성. 음성을 제가 왜 잡았냐면 음성이 안성이랑 가까워요. 안성. 그래가지고 어차피 천안보다 좀 위에 북쪽으로 올라가 있고, 그래가지고 천안에 주고 좀 북쪽으로 올라가서 내리고 안성 쪽에서 잡아서 서울로 복귀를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 플랜은 그래요. 뭐 그렇게 되면은 좋겠지만.
자, 아산 삼성공장에 물건 내려줬고요. 이제 여기서 음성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어차피 여기서 북쪽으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오히려 더 낫습니다. 뺑 돌아서 가는 거거든요. 제가 평택 안중에서 픽업을 했으니까 이렇게 남쪽으로 해가지고 돌아서 이렇게 올라가는데 퀵사에 전화했습니다. 어차피 원래 이게 제가 화성에서 아산 쪽으로 내려오면서 계속 떠 있던 건데 하여튼 3만 몇천 원에 떠 있던 거예요, 이게. 근데 이제 계속 내려오면서 보니까 아무도 안 잡더라고. 씨발. 솔직히 왜냐면은 음성 가는 거를 엮기가 힘들거든. 그러니까 3만원에 그걸 누가 가겠냐고. 안 가지. 거리도 먼데. 그래가지고 계속 그냥 내가 잡았다가 취소했다가 잡았다가 취소했다가 했거든요. 그랬더니 46,000원으로 올리더라고. 그러면서 이제 제가 잡았지. 잡고 퀵 사무실에 전화했습니다. 제가 내려오면서 봤는데 이게 안 나가네. 내가 아산에 딱 두 개 내리고 음성 들어가면 되는데 어떻게, 어차피 서울로 복귀를 해야 되는데 어차피 들고 올라간다. 어떻게 생각하냐 그랬더니 그러면은 시간 좀 걸리겠네요 이러더라고. 그래서 시간은 안 걸린다. 어차피 여기 안중에서 음성 가는데 2시간 반은 걸리지 않겠냐. 나는 아산으로 돌아서 가도 2시간 반이면 들어간다 했더니 아 그러면은 잘 좀 부탁드린다고 해서 제가 잡아가지고 이제 위쪽으로 올라가면서 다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위쪽 올라가는 거 딱 뜨면 좋은데, 뜨면은 이제 저거 뭐야 음성 주고 올라가면 되거든요, 서울로. 근데 지금 아산 탕정에서 떴는데 청주가 떴어. 청주가 27,000원 안 가죠. 아무튼 뭐 현재 시간이 12시 54분입니다. 우리 형님들 점심 식사 맛있게 하셨죠? 난 아직 점심 못 먹었는데 편의점에서 시원한 콜라 하나 먹으면서 좀 여기 있어 볼까? 이제 어차피 1시쯤 되는데, 아 근데 편의점이 좀 작네. 편의점에서 먹어도 좀 시원하게 안에서 먹어야 되거든요. 아무튼 우리 형님들 오후에도 좋은 콜 타시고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 저는 여기 진천의 선진에 픽하면서 두 번째 와봤네요. 두 번째로 왔습니다. 아, 진짜 날이 장난이 아니네. 저 경비실 앞에, 이게 경비실 앞에 뭐 받침대 같은 거 있는데, 와, 거기에 손 살짝 댔다가, 와, 뜨거운 게 아니라 바늘로서 내 손가락을 찔렀어. 그래갖고 놀래가지고 뺐습니다. 아무튼 일단 저는 오전은 다 마무리했고요. 이제 슬슬 빈차로 안성 쪽으로 올라가겠습니다. 혼다의 야심작 750이 혼다 부품 싣고 갑니다. 헝다죠, 헝다. 아, 오후 첫 번째 픽업인데 아주 박스네요, 박스. 헝다 부품 창고인가 봐. 아, 이러면은 이제 박스를 실었기 때문에 박스를 못 싣죠. 여기가 혼다 부품 창고 같아. 혼다 오토바이도 있네. 나도 부품 시키면 여기서 물류가 되겠죠? 근데 박스가 더 크지 않아서 딱이다. 이렇게 박스가 좀 더 넓으면은 이렇게 아시죠 형님들? 이렇게 바짝 이렇게 타야 되는 거, 앞으로 밀착해서 타야 되는 거. 다행히 그 박스 사이즈는 아니어 가지고 다행이네요.
딱 지금 자세가 아주 등받이 자세로 편안하게 아주 잘 돼 있습니다. 이 정도면은 뭐 괜찮죠. 아, 일부러 이천을 왔는데 이천에서 그래도 한 두 개는 더 싣고 나가야 되는데 지금이 4시인데 좀 나올 때 됐는데, 근데 여기는 이제 오후 되면은 나오는 것들이 거의 막 좀 이런 박스여 가지고, 아, 이거 내가 실을 수나 있을래나 모르겠네요. 인천 가는 거 또 하나 픽업했습니다. 딱 탑박스에 딱 들어가네. 아주 좋습니다. 이러면 자, 또 픽업했고, 또 가는 길에 또 인천 쪽, 인천, 일산, 뭐 고양 다 좋습니다. 3만원 이상으로만 주면은 들고 갑니다, 저는. 자, 또 이렇게 이번에 가는 길이죠. 과천입니다. 이거는 과천 가는 거 하나 픽업했습니다. 뭐 없다니까 과천이 제일 인빠인데 없대요. 그냥 근처 가서 전화해서 아무데나 놓고 가라는데 놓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차라리 어디 놓고 가라고 할 거면은 졸라 멀리, 좀 멀리 요금 좋고 요런 걸 걸려야 되는데, 제일 가는 길에 중간에 내릴 거여 가지고 별로 의미가 없어요. 이러면 재미가 없지. 자, 또 안양으로 가볼게요. 자꾸 안양 간다면서 이 삼천포로 빠지는데, 아, 이제부터는 진짜 요금이 좋고 그러지 않으면은 안 잡고 그냥 가겠습니다. 는 과천에 물건 전달 완료했습니다. 이제 안양 첫 번째 픽업한 거 이제 안양 갖다 주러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안양 석수동에, 아, 혼다 뭐 그건가 보다. 공식 정비 협력업체래요. 자, 여기 안양에 내려줬고요. 이제 부평 거 하나 실려 있는데, 슬슬 부평 거 주러 가보겠습니다. 부평 거 주고 나서 거기서 또 이제 집에 복귀하는 콜을 잡을게요. 여기서 또 부평 가고 뭐 연결을 할 수는 있는데 별로 그렇게 하고 싶지가 않아 지금. 아씨, 또 주소지가 없네. 비가 왔었나 보네. 다 도로가 다 젖었네. 아, 습하네, 습해.
와, 저글링입니다 형님들. 저글링. 저는 부평에 이제 마지막 전달 완료했습니다. 아, 이제 오늘 일이 뒤지게 많네. 일이 막 봐봐요. 인천인데도 카킥도 이만큼이나 했어. 봐봐, 일이 오늘 뒤지게 많아요. 아직까지도 이렇게 있네. 아, 씨. 뭐 일을 더 해야겠죠? 이게 뭐 물 들어왔을 때 노져야지. 근데 정작 진짜 하늘 보면은 물 <laughs> 떨어질 것 같아. 그래가지고 아이, 고민이야. 부천에서 하나 픽업했고요. 논현동 가는 거고, 이제 좀 반포 터미널 가는 거라 하나 빨리 가서 픽업을 해야 됩니다. 아, 씨발, 꼭 터미널 탁송 보내는 거를 미리미리 보내야지. 아, 꼭 씨발 뭐 다 문 닫을 때 되면은. 반포 터미널 가는 거 픽업했습니다. 한 박스가 아니라 두 박스인데 씨발.
퀵 서비스입니다. 잠시만 기다리시면
아예 그 부천에서 반포 가는 기사인데요.
예.
이거 박스가 두 박스야. 예. 아니 뭐, 그럼 뭐 두 박스 가는데 그냥
저거 예.
이거 뭐 몰표는 어떻게 해요?
어떤 걸까요?
이거 탁송료는?
타수님 사장님 신용이시잖아요. 저한테 얼마 전에 얘기하고 저희가 바로 바꾸잖아요. 신용이잖아요.
그러니까 두 박스 보내면 따로따로 요금 받는 거죠?
예, 그렇죠. 예.
아무튼 알았어요.
예, 예.
예. 아, 여기 지금 역삼동에서 대구 가는 거 서류 떴습니다. 아직 안 나갔고요. 15만 7천원인데 제가 잡았습니다. 잡았다가 놨어요. 와, 직선거리 238km인가 그러면. 야, 살짝 고민했습니다. 살짝. 야, 씨발. 대전을 만약에 15만원 주면은 갔을 텐데, 아, 대구는 씨발 못 가죠. 저쪽 송파 쪽은 막 번개가 자꾸 치네. 자, 일단은 반포 경부터미널 거의 다 왔고요. 저거 내리고 논현동 가서 하나 내리면은 오늘은 퇴근하겠습니다. 아, 제로데이 여기 경부터미널이죠. 경부터미널에 접수했습니다. 아, 존나 또 신나게 달려왔네요. 근데 뭐 차가 별로 없으니까 뭐 그렇게 밀리진 않으니까 금방 오네요. 현재 시간 8시 56분인데. 자, 이제 여기 옆에 또 하나 내리고 오늘 하루 마무리 하겠습니다. 아, 우리 형님도 오늘 내가 이렇게 돈을 벌 정도면 우리 형님들은 뭐 돈 이빠이 벌었어. 이러다가는 뭐 건물 세울 수도 있겠어, 우리 형님들. 어?
아무튼 여기 옆에 논현동 가서 물건 마지막 전달하겠습니다. 어렵게 벌었습니다. 어렵게 벌었어요. 빼면 10,000원은 빼고 이게 내가 본 거지. <clears throat> 논현동이고요. 자, 오늘 하루는 끝났습니다. 오늘 하루 끝났습니다. 힘들었네요. 날도 덥고. 근데 저쪽에 밑에 쪽은 비가 오니까 아주 시원하더라고요. 현재 시간이 9시 6분입니다. 9시 6분이고 저는 이만 여기에서 퇴근을 하겠습니다. 논현동에서. 자, 우리 형님들 오늘 하루 아주 돈 많이 버셨을 거라고 생각이 돼요. 많이 버셨죠, 다들? 뭐 저도 오늘은 좀 괜찮게 벌었습니다. 늦게까지 운행하시는 형님들은 안전운전 하시고요. 그리고 퇴근하신 분들은 좋은 밤 보내세요. 내일 광복절이니까 푹 쉬시고요. 그러면은 저 길바닥 인생도 오늘 이만 퇴근해 보겠습니다. 형님들 오늘 하루 수고하셨습니다. 내일 뵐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해주시고요. 그러면 모두들 좋은 밤 되세요.